안녕하세요. 오늘은 나나민박 키트를 한번 열어볼 건데요. 그 전에 이거 <laughs> 나나민박 티셔츠인데 사놓고 뜯어보질 않았어요. 오늘에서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커다란 지퍼백에 티셔츠가 들어있는데 꽤나 튼튼해서 여행 갈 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전에 이렇게 나나 빙고 게임판이 하나 있고요. 이거는 단체 사진 엽서네요. 엽서가 하나 있고, 그리고 여기에 티셔츠인데 사이즈를 제가 M 사이즈로 구매를 했네요. M이랑 라지, 스몰까지 있었나? 모르겠는데 태그는 나나민박 숙박권이라고 센스 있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슈아 티셔츠를 하나 샀고요. 여기 조슈아라고 써있고 사슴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제가 이런 굿즈 티셔츠를 안 입고 다닐 것 같아서 저번 나나 투어 때도 안 샀다가 계속 그게 아른거리는 거예요. 이번 잠수교 쇼케이스 때 입고 가려다가 또 뭔가 <laughs> 망설여져서 안 입고 갔어요. 아쉽긴 한데 한번 오프에서도 입어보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그냥 티셔츠인데 그렇게 얇진 않고요. 그렇다고 되게 두껍지도 않고요. 근데 한여름에 입기는 좀 더울 수 있을 것 같은? 대단히 후들후들한 면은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태그도 너무 귀엽게 되어 있고요. 아직 입어보진 않았는데 제가 입으면 엉덩이 정도 살짝 덮을 수 있을 것 같은 그 정도 사이즈인 것 같아요. 편하게 입기 좋은 박시한 티셔츠입니다. 그리고 이제 나나민박 키트 포토북이죠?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는 위버스 샵에서 구매를 하면 주는 특전이네요. 사이즈가 꽤 큰데요? 일본 트레카 사이즈 같다고 해야 되나? 나나민박 깃발을 들고 사진을 찍었나봐요. 이렇게 위버스 특전이 들어있고요. 이제 본품. 꽤나 무게가 나가는, 아, 파우치! 끈도 로즈쿼츠 세레니티 조합의 파우치에 포토북이 들어있어요. 이쪽이 앞면인가? 너무 귀엽다. 여기도 세븐틴 로고가 그려져 있고, 이 파우치가 생각보다 커서 캐럿봉도 들어갈 것 같은데요? 이렇게 뭐가 되게 많은데 1번이라 써있으니까 한번 열어볼게요. 이게 포토카드 세트인 것 같아요. 굽스 두 장씩. 슈아 너무 예쁘다.
아이 귀여워. 아, 뒷면엔 멤버들 이름이 이렇게 써있네요. 이건 폴라로이드인가봐요. 컵스? 아, 귀여워. <laughs> 슈아, 쭈니. 저 이 폴라로이드 사진이 나나투어 때도 꽤 마음에 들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전에는 여기 뒷면이 까만색이어서 이렇게 이쪽에 얼굴에 까맣게 묻어나는 게 있었는데 신경을 써주신 걸까? <laughs> 회색이어서 묻어난 것도 없고 깔끔하네요. 그리고 이건 스티커인 것 같아요. 뜯어보기 아까운데? 대충 이렇게 <laughs> 볼게요. 다음 이거는? 아, 이뻐. 아, 진짜 이 똥강아지들. 꼬질꼬질해가지고. 아, 이 필름 감성, 필름이 주는 색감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포토북도 있고 레시피북. 너무 기대했던 레시피북. 와. <laughs> 와. 도겸이랑 슈화가 했던 김치찌개. 진짜 슈화 이거 오이소박이 오이김치 이거 너무너무 궁금해가지고 따라해서 먹고 싶은데 <laughs> 계량이 하나도 안 돼 있죠? <laughs> 얼만큼 넣어야 돼? 어떻게 따라 만들라고. 이것도 너무 먹고 싶었어. 어떻게 이런 비주얼이. 슈화야, <laughs> 어떻게 한 거야? 이거 저거 이거 저거를 섞어 양념장을 만든다. 얼마나 넣어야 되는데요? 슈화가 그 요리에 대한 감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밤새 열심히 끓였던 곰국. 쟤들 너무 잘해 먹어서 저까지 덩달아서 자꾸 뭘 먹게 만드는. 이거 메뉴판, 메뉴 돌림판. 이건 뭐죠? 뭐라고 해야 돼? 알까기? 알까기는 아니고 그런 게 있네요. 애들 병뚜껑에 이름 썼던 것까지 들어있습니다. 재밌네. 그리고 포토북. 이만큼의 포토북이 여기 사이에도 뭐가 있는데? 여기도 레시피가 있고요.
뭔데 이거? 나나민박 생활규칙. <laughs> 이게 진짜 너무 웃겼어. 노래를 부르기 전 저작권에 대해 깊이 생각해봅니다. <laughs> 그리고 포토북을 한번 빠르게 볼게요. 아, 이 속여서 데려가는 그 순간부터 와글와글 그 순간부터 다 기록이 돼 있네요. 아, 이때 옛날 옷 입어봤던 거 너무 좋았어요. 어떻게 이런 생각을. 정한이 등신대 사진까지 야무지게 찍어 넣어주셨다. <laughs> 너무 귀여워 옷이. 아, 사진에 너무 애정이 있다. 너무 예쁘게 잘 찍어주셨네요. 야, 아까 봤던 <laughs> 겸슈 세트 너무 귀여워. 애들이 점점 똥강아지가 되어가고 있죠. <laughs> 와, 라면을 한 번에 이만큼 푼다고? 먹고 자고 게임하고 설거지하고 먹고 자고 게임하고 설거지하고 <laughs> 이랬던 것 같은데 TV로는 3화고 위버스로는 6화잖아요? 3주 안에 끝난다는 게 너무 아쉬워서 일부러 좀 한 번에 다 안 보고 계속 나눠서 봤는데 너무 재밌으니까 자꾸 자꾸 조금만 더 보게 되고 조금만 더 보게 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도 진짜 한 명이라도 더 있을 때 이런 귀한 컨텐츠가 있어서 정말 다행이다. <laughs> 귀여워. <laughs> 아, 마지막 날 저녁에 먹던 이 가마솥 훠궈 <laughs> 미친 것 같아. 너무 먹고 싶어. 아니, 슈아 요리 잘하는 줄은 알았는데 진짜 이렇게 잘한다고? 맨날 놀라는 것 같아요. 아, 이어 그리기 너무 웃겼는데 이거까지 넣었구나. <laughs> 나나민박 촬영까지 다 끝나고 또 유튜브 컨텐츠 찍었을 때 사진까지. 와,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책임져 주시네. 이렇게 애정 가득한 나나민박 키트까지 다 봤고요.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 안녕.